여러분들이 지금 방금 우리가 봤듯이 고체 상태와 액체 상태, 기체 상태를 물리적인 세 개의 상태를 설명을 했습니다. 자, 고체 상태는 이 분자, 분자 간격이 굉장히 조밀하게 자, 이렇게 결합력을 유지하고 있는 상태예요. 자, 이걸 이제 히터, 열을 가합니다. 열을 가하니까 분자 분자 사이에 이렇게 어느 정도 간극이 조금 벌어지는 상태가 있습니다. 이 간극이 벌어진 상태에서 이제 좀 유동성이 나타납니다. 그 딱딱한 유리봉이 약간 녹아서 물렁물렁한 이런 상태. 자, 이걸 우리가 고체가 액체로 될 때를 멜팅 그래요. 녹는다, 녹는다. 그다음 액체 상태의 분자 간격이 더 이제 기체 상태에서는 멀어집니다. 자, 이 상태를 기체, 가스라고 그래요. 그래서 자 액, 고체, 소리드, 액체, 리퀴드, 기체, 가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물질에 대해서 세 가지 상태를 여기서 봤습니다. 고체, 액체, 기체. 이세 가지 상태를 봤는데 물질의 상태가 세 가지가 아니고 한 가지 더 추가를 하는 상태가 있어요. 그 상태가 뭐냐 하면 프라즈마라고 그러는 상태가 존재합니다. 자, 프라즈마. 아마 들어보신 이름이요 완전 처음 들어본 이름은 아니죠. 자, 플라즈마입니다. 그럼 플라즈마라는 상태가 어떤 상태냐, 여러분 좀 궁금하지 않아요? 고체도, 액체도, 기체도 아닌 상태야. 그 플라즈마 상태라는 것이 정확히, 정확히 어떤 상태이냐. 자, 이 상태를 여러분들이. 에 좀 정의를 할수 있으면 좋겠고요. 자, 제가 한번 지금 얘기를 할게요. 여기 프라즈마는 어떤 것이다 설명을 안 했죠? 여러분들이 좀 찾아보세요. 그런데 프라즈마 특징이요. 아주 고온 고열을 내는 상태입니다. 고온 고열 상태예요. 그러면 그게 무슨 상태입니까? 고체도 액체도 기체도 아닌 상태인데, 자그 상태가 이온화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양이온과 음이온이 존재합니다. 양이온과 음이온이 이온화 이온화된 기체 상태예요. 기체와 가까워요. 그런데 보통 우리가 기체는 우리가 숨쉬고 하는 지금 공기 속에 질소나 우리가 숨에 필요한 산소 이거 기체 상태예요. 그런 이 기체 상태는 이온화된 상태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플라즈마 상태는 이온화된 기체 상태인데 고온 고열을 냅니다. 대표적인 게 뭐냐면 태양빛입니다. 태양 빛입니다. 태양 이걸 이걸 타오르죠. 그리고 우리 산업에서도 이 플라즈마를 발생시켜서 많이 이용합니다. 산업에 플라즈마 많이 이용하거든요. 아주 고온 고열입니다. 여러분 그 핵융합 실험 하는 거 지금 나오죠. 자. 그 상태입니다. 온도는 어느 정도 올라가느냐? 만도케 일일어도뭐 이렇게 올라가요. 어마어마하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물질 네 가지 상태에서 자 여기에 보시면은 가로축이 온도고요. 세로축이 압력이고 압력과 온도에 따라 가지고 여기에 소리드 기체고요. 리퀴드 액체고 가스 상태고. 그런데 여러분 이쭉 올라가다가 보면은. 여기에 끝에 이것이 액체도 아니고 기체도 아니고 애매모호한 상태가 나타납니다. 자, 이걸 이름을 슈퍼 크리티칼 프로이드 초임계 유체라고 이름을 부릅니다. 들어보셨습니까? 초임계 유체. 초임계 유체를 이용을 해서 우리 식용유, 참기름 또 짜내고, 자, 이렇게 할수 있습니다. 일단은 초임계 유체라는 걸 여기서 우리가 한번 이름은 들어보고 가자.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분들 보세요. 자, 증류를 하려고 그러면은 녹는, 물질의 녹는 점과 끓는 점이 있는데, 녹는 점을 이용하고 끓는 점을 이용을 해서 증류를 시키겠다. 시키겠다. 그럼 이제 여러분 봅시다. 자, 혼합물이 있어요. 혼합물. 혼합물은 뭐 ABCDE 이렇게 각 순수한 물질이 혼합되어 있어요. 물리적으로 혼합되어 있어. 그럼 그 혼합물질은 그대로 사용할 수가 없고 순수한 물질로 분리를 해야 된다. 그럼 분리하는 방법에 지금 얘기하는 것이 추출학 추출이라는 방법이 있고요. 자, 추출, 여과, 증류, 뭐 추출 이런 방법 중에 어떤 방법을 활용을 해서 분리를 합니다. 자 분리를 하는데 증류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자. 자, 증류는요 크게 이렇게 단순증류 방법이 분별 정류. 그 다음, 감압 정류. 압력을 낮춰서 정류한다. 그 다음에 수증기 정류. 이네 가지 정류 방법이 있습니다. 자, 정류 방법이 있는데, 자, 이네 가지 방법이 어떤 장단점이 있느냐. 자, 이걸 이제 보려고 그러는 거예요. 자, 정류 방법이 뭐 이렇게 복잡합니까? 자, 어찌되었든지, 이 증류를 이용해서 우리 식품 속에 순수한 물질을 얻어내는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대표적인 게, 여러분들, 술, 증류주 얘기라고 들어보셨죠? 증류주. 자, 그게 뭐냐? 정류를 해서 얻었는 술입니다. 정류주가. 그러면 정류. 에탄올을 정류를 해서 얻겠다. 에탄올 이외에는 다른 것들은 제거를 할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 특히 알코올 발효 뭐뭐 발효하면 다 몸에 좋은 것이다. 천만에 많았어. 발효하고 나서 우리 몸에 들어오지 않아야 될 독성 물질들도 많이 만들어집니다. 그랬을 때 그런 독성 물질을 제거하고 순수한 우리가 원하는 물질 얻어내야 되잖아. 그중에 대표적인 게 지금 알코올 증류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 증류 이 방법 중에 어떤 방법을 쓸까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그러면은, 분별정류라는 게 뭘까? 분별정류관을 달아서 단순정류를 여러 번 반복한 효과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감압정류는요, 압력을 낮추면은, 압력을 낮추면은, 액체에 끓는 점이 내려갑니다. 높은 산에 올라가면은 밥이 잘안 돼요. 왜? 압력이 낮아서. 1 0 0도씨 되기 전에 물이 수증기로 달아나 버려요. 그래서 밥이 호화가 젤라틴 아이제이션, 젤라틴화가 잘안 돼요. 어려워요. 그럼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되겠나? 압력 밥솥 가지고 등산 가면 돼. 무겁지. 그러면은 압력 밥솥은 가져갈 생편 아니야. 그럼 어떻게 해서? 밥을 잘 지을 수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 가지 방법 나올 수가 있다. 자, 그러니까 압력이 낮아지면은 끓는점도 내려갑니다. 낮은 온도에서 끓을 수가 있을 끓게 할수 있습니다. 자, 이 경우에 압력을 낮춰가지고 끓는점을 낮춰준다. 이거 굉장히 좋은 메리트가 있습니다. 에너지 차원에서도 메리트가 있지만은 그다음. 어떤 물질은요 온도가 높으면 그 물질이 그대로 있지 못하고 파괴되버려요. 그럴 경우에는 낮은 온도에서 정 분리가 가능해야 됩니다. 그 다음 수증기 정류가 뭐냐 수증기를 함께 불어넣으면서 정류합니다. 자, 나중에 단백질 정량할 때 수증기 정류 방법을 씁니다. 단백질 정량을 할때 이게 무슨 말인지 지금 한번 나중에 단백질 정류와 생각을 그때 한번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면은 좋겠습니다. 자, 정류 방법 네 가지, 정류 방법 네 가지 원리 기억 좀 해.